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ninth of April twenty twenty-three, Saturday, now <clears throat> eight thirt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WeMade, WeMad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오천육백 원 십오 점 삼오 퍼센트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이유는 나이트크로우라고 이번에 새로 출시된 게임이 구글 플레이하고 애플 앱스토어에서 출시 하루 만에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나이트크로우가 출시되기 전부터 어, 상당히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저도 스토리를 들어봐도 상당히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중, 중세 시대를 배경으로 해갖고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둠의 세력들이라고 할까요? 그 지하의 세계에서 전 세계를 지배했던 사람들, 어둠의 세력들과 현실의 세력들과의 다툼. 근데 이야기만 들어봐도 상당히 재미있고 음모론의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상당히 에, 재미있는 게임일 것 같다. 저는 뭐 게임을 어, 그닥 현재 좋아하진 않지만 스토리만 들어봤을 때도 상당히 좀 어떤 흡입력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우리나라나 외국이나 동서양 전부한테 어느 정도 어필할 수 있는 스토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위메이드가 그 위믹스에 집중을 하면서 어떤 코인하고 어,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할 때 수익성이 많이 악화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매출은 꾸준히 늘었습니다만 어, 이천이십이 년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이십삼 년에 다시 turnaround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원래 올해 예상 목표가 매출 육천오백칠십사억, 영업이익 이백사십구억인데 나이트크로우가 대박을 치면서 이거보다 훨씬 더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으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된 것 같고, 위메이드가 어, 이제 그, 그때 이제 한번, 어, 그, 닥사에서 그, 이제 거래 지원을 중단하면서 거의 뭐 이제 이만 원, 삼만 원대까지 내려갔었잖아요. 그랬다가 중간중간 조정을 받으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모양새인데, 앞으로는 뭐 옛날에 그 이십일만 원 이런 때까지 갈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일단은 한 십만 원 정도 목표가로 해서 충분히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어, 나이트크로우의 에, 앞으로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분할 매수로 조금 몸을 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추가적인 소식, 이십팔 일 날 이제 그 외국인 순매수 일 위에 위메이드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가 일 위, 이 위가 포스코 디엑스, 삼 위가 클래시스, 사 위가 셀바스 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오플러스, 그 다음에 기관 매수도 일 위가 아프리카 티비, 이 위가 이녹스 첨단 소재, 삼 위가 위메이드 삼 위로 올랐고요. 어, 사 위가 음, 하나 머티리얼즈, 오 위가 에이치피에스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위맥, 어, 위믹스에도 onboarding 게임이 백 종에 드디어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위메이드가 본업인 게임 쪽에서도 지금 좋은, 어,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위믹스 쪽도 계속 어, 에너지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목요일자 이슈 좀 보겠습니다. 시사 이슈. 워싱턴 선언 한미 핵협의그룹 만든다. 북에 담배 팔았다가 벌금 삼천사백억 철퇴. 대북 저지 어긴 담배기업 비에이티 그런 얘기 나왔고요. 어, 민형배 복당했다 그런 이슈 있었고요. 경제 이슈는 음, 창사 이래 최악의 분기 실적, 오조 원어치 팔았는데 삼조 사천억 적자, 충격의 하이닉스. 작년 사 분기에 연속 적자, 감산했는데도 재고는 더 늘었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허가 없이 반려동물 판매 최대 징역 이 년 처벌한다. 그랬고요. 에스지지, 에스지 매도 폭탄 사흘째 주가 조작 여부 조사한다. 삼십 퍼센트 확대 후 사흘 하한가는 처음이다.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아, 아직 하나를 덜 했군요. 요 세피디의 미식기행 목포편 한번 보겠습니다. 콩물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당시 제주도에 살았던 일본인도 비슷한 증언을 한다. 제주도는 백길로 목포와 가장 가까워 목포의 영향권에 있던 곳이다. 제주도에서 초등학교를 다닌 도가와 아키오에 따르면 학교의 일본인 아이들은 늘 흰쌀밥을 먹었고 조선 학생들은 콩보리 같은 잡곡을 먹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참 우리의 슬픈 역사네요. 예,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좋아하시는 분이나 영어회화나 재테크 모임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